얘기를 하는데 일단 광양만 해도 계속 전화가 온대요. 수련회 하냐, 뭐 예배, 뭐 그리고 예배 때마다 와서 보고 간대요. 제가 그 평택에 개척한 목사님하고도 통화를 했는데 거기도 징하게 왔다 간대요. 그렇게 막 하도 그러길래 막 뭐라고 했다고 싸울 뻔했다고 그 정도로. 공무원들은 어차피 자기 일 해야 되고 목포도 보니까 많이 왔다 갔다 그래요. 계속 확인하고. 순천은 왜 그렇게 안 할까요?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laughs> 어제 저기 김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순천은 시장이 집사님이라. 시장이 집사님이라. 교회 핍박이 덜하대요. <laughs> 일리가 있어요. 네. 시장이 쪼면은 해야 되거든요. 자, 순천이 좋은 도시구나. 자, 오늘 에스라가 에스라서를 기록한 이유가 있겠죠. 지금 BC 586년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에 의해 예루살렘 성전이 회파되고 70년간 포로 생활했어요. 그리고 지금 회복하는 마당에 이걸 기록해야 돼요. 왜요? 힘을 줘야 되니까. 제일 힘을 주는 게 뭐죠? 말씀이에요. 결국 에스라가 학사 에스라예요. 율법학자. 하나님의 말씀. 예루살렘 성벽 재건과 성전 재건, 신앙 부흥 운동을 위해 기록된 책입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선민 국가로서의 회복. 제주도에 뭐가 많죠? 돌, 바람, 여자가 많았다고 그러죠. 근데 돌이 많아요. 예. 이 돌에 제주도는 돌담 짓기 위해 쌓은 축담, 집 울타리를 두르는 울담, 밭 경계를 구분하기 위해 밭담, 그리고 바닷가에 고기 잡기 위해 쌓은 담을 원담이라 그래요. 근데 제주도 돌담의 특징이 뭐죠? 구멍이 송송송 나 있어요. 바람이 하도 많이 불고 세니까 그렇게 해야만 이게 안 무너진다는 거예요. 네. 고기를 잡는데도 돌담을 쌓는데요. 그러면 이게 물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쫙 들어왔다가 빠져나가면서 구멍으로 바닷물은 다 나가고 물고기가 딱 남는데요. 전 그걸 보면서 아, 그게 돌담이 아니고 돌 그물이 되는 거예요.
바람은 막고 뭐요? 물고기는 잡고. 우리가 그게 바로 영적 돌담이에요. 사단의 유혹과 비판과 역사 공격은 막고 하나님의 말씀은 가두는 적당한 구멍. 오늘 영적 돌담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그게 내 집 교회 만들기예요. 내 집을 영적 돌담으로 쌓아야 돼요. 첫 번째, 여호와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십니다. 참 이 감동하니까 생각나는데, 그 지난주일날 <clears throat> 금요일인가 김영찬 목사가 여수 박용배 목사님 이사 가신다고 가서 냉장고하고 뭐 세탁기 몇 개 날라주면 된다고 뭐 그러자고 <laughs> 쉽게 생각했죠. 트럭도 뭐 보니까 우리 교회 3대나 있어요. 교회 건 아니지만. 그래서 이제 지집사님한테 제일 새 트럭을 또 주셔서 하나님이 그거 갖고 갔는데, 이게 일이라는 게 우리 생각하고 달라요. 냉장고가 2개라. 하나는 양문은 큰 냉장고예요. 고원까지 갔는데 그 비 맞고 냉장고가 안 들어가요. 그럼 밖에다 놓을 수도 없고, 냉장고 문 양문형 4개를 다 띄고, 또 그 다음에 그 냉장고 튀어나온 게 있어요. 바닥에. 그거 다 분해하고, 문 딱 보니까 문 틈까지 뜯어내니까 문 틀을 다 뜯었어. 그러니까 간신히 들어가더라고요. 와, 그 일요일날 어쨌든 그 빗속에 9시까지 작업하고 그 의자 다 부셔서 버려야 된다네요. 그러면 내일 하자 해갖고 이제 월요일날 또 갔어요. 그러니까 이제 의자 막 다 부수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하나 늘어나는 거예요, 이제 일이. 의자 막 부수고 있으니까 와갖고 이 강단, 강대상 다 부수고, 거기 또 강단도 나무로 된 큰 거 2개. 이 강대상 이것도 만들기는 그래도 부수는 것도 어려워요. 그거 하고 있으니까 또 와갖고 주인 1층에 있더라고, 가게. 주인이 한 번씩 와갖고 얘기하는 거예요. 에어컨도 다 띄워주라는 거예요. 뭐 에어컨 분해하고 뛰는 거야, 뭐 그렇고. 피아노가 있는데 아무도 안 가져가는 거예요. 저것도 몇 개 대충만 분해하고 그냥 하고. 그랬더니 이 주인이 와갖고 십자가 첨탑까지 다 분해해 주라네요. 와, 네, 우리 박용배 목사님이 더 대단해요. 그거 간단해.
십자가 첨탑이 아무리 작아도 그게 간단해요. 그래갖고 다시 가서 그라인더 갖고 와서 다 날리고. 그런데 희한하게 우리 목포의 조 목사님이 부산 집회 간다고 가다가 새 갖고 또 와갖고 밥 먹고 도와준다고 깔짝깔짝 이게요 이런 거 다 뜯어내야 되는데 이게 막 그 뭐죠? 방음한다고 막 그 스티로폴도 아니고 그게 뭐예요? 그 막 예, 그걸 띄는데 이게 칼로 다 일일이 해야 돼요. 이 앞뒤로 그걸 해놨더라고. 다행히 조 목사님이 그거 하면서 내가 여기 왜 왔지? 왜 왔지 하면서. 근데 이제 십자가 첨탑하러 간다니까 이제 올라가갖고 제가 보니까 좀 높아요. 거기가 이게 한 2m 되고 거기 위에다가 만들어놨는데 그걸 또 옛날 실력 발휘하면 또 올라가더라고. 김영찬 목사하고 둘이. 난 밑에서 사진 찍고 내려오고 있는데 그러고 이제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고 그라인더 갖고 와서 날려야 되겠다고 하고 이제 와갖고 이제 간 사이에 조영찬 목사가 안 내려왔어요. 거기서 혼자. 나는 이제 혼자 막 계속 일 너무 많으니까 밑에서 이제 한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나 죽는다고 <laughs> 빨리 올라가니까 떼굴떼굴 구르고 있어. 이게 2m 그게 얼마 안 된 줄 알고 혼자 뛰어내린 거예요. 발목에 금이 세 군데가 갔네. 바빠 죽겠는데 와갖고 도움도 안 되지. 병원 데려가. 와 진짜 도움 안 된다 그래갖고 병원 가려고 딱 하는데 박용배 목사님 그때 고흥에서 오셨더라고. 거기다가 맡기고 저는 또 일하고. 그래 어찌 둘째 날은 저녁은 아예 안 먹고 10시까지 진짜 집사님 집에 갔다가 하고 집에 가니까 와 그날 진짜 한 번 방전돼도 이게 아 방전된다는 게 체력이 방전돼 안 하던 일하니까 아침 8시부터 가갖고 밤 10시까지 그것도 안 끝나갖고 다음날 마무리하고 한 3시간 또 알았으면 안 했을 건데. 집사람은 이해가 안 되는데 뭐 할 일이 많냐고. 와서 봐야 알아요. 여기는 그냥 갔잖아요. 이것도 주인이 다 뜯어주라고 하면 뜯어줬어야 돼요. 우리가 그냥 들어와서 해서 그렇지. 김학자 목사가 그러더라고요. 저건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름다운 교회는 어마어마할 거라고. 저 이거 위에까지 이런 거 다 뜯으려면. <laughs> 우리 진짜 주인이 아무 소리 안 하도록 그렇게 가야 돼요. 왜 우리 마음을 감동시켜서 거기 가서 그렇게. 근데 감사하죠. 안 그랬으면 거기 진짜 뭐 처음에 130에 하기로 했다고 뭐 그랬는데 택도 없어요. 우리가 그 트럭으로 세 차를 갖다가 버렸는데 나무만 세 차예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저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고레스는 이방 왕이에요. 그것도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바사제국 페르시아죠. 초대 왕이에요. 왕 되자마자 지금 뭐라고 해요? 너희는 너희 하나님 예루살렘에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이 고레스는 태양이란 뜻이고 BC 539년 바벨론 벨사살 왕이 연회를 베풀죠. 근데 간땡이가 부었죠. 하나님의 성전에서 갖고 온 그 금그릇들로 술을 마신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벽에 글씨가 써요. 손가락이 나와서 메네메네 데겔 우바르신. 아무도 해석 못하니까 다니엘을 초청해서 해석을 했는데 왕이 하나님이 저울에 달아보니까 부족하다. 어디 감히 하나님의 성전 기명으로 술을 마셔요. 그러면서 네 시대가 저울에 달아 끝이 났다. 그날 밤에 죽임을 당하고 메대 바사 사람 고레스가 바사 제국을 세운 거예요. 그런데 왕이 되자마자 뭐라 그래요? 너희는 너희 나라로 돌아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라. 제가 볼 때는 아마 하나님의 꿈으로 나타나신 것 같아요, 고레스에게. 그러니까 이 고레스가 그러잖아요. 그 고레스가 쓴 그 책이 있어요. 하나님이 자기를 세계 최고의 제국의 왕으로 삼았다. 그런 것들이 쭉 기록돼 있어요. 아마 꿈을 통해 역사하지 않았을까. 얼마나 대단하냐면 그때 당시 지구의 4분의 1 인구를 다스렸다 그래요. 그때는 뭐 인구가 그렇게 많지 않았으니까요. 뭐 5천만 명 이상이 되는 대제국을 다스린 왕으로. 그래서 이사야는 고레스를 기름 부음 받은 자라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 신이시라. 너희 중에 무릇 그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지도자를 잘 만나야 돼요. 지도자는 믿든 안 믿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야 돼요. 우리나라가 유난히 세계 1위도 많고 급성장하고 국격도 올라갔지만 변치 않고 지금 1등 계속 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죠? 자살공화국.
유달리 자살이 많아요, 우리나라가. 오지 가면 자살공화국이란 불명예스러운 별명이 붙었습니다. 2018년 통계로 1년 자살한 사람 15,600명을 넘어섰다 그래요. 매일 37명이 자살하고 있어요. 우리 이 작은 나라에서 한 시간에 한두 명씩 꼭 죽어나가고 있는 거예요. 더 기가 막힌 건 뭐죠? 지도자들이 자살한다는 거예요. 2009년에 노무현 대통령, 2018년 전 보안사령관, 2018년 노회찬 국회의원, 2019년 정두언 전 의원, 2020년 올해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자살했어요. 가장은 자살하면 안 돼요. 가정을 책임을 지어야죠. 나라를 책임지고 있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책임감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걸 빨리 고쳐야 될 망국병입니다. 망국병. 복음 가진 사람도 많은데 자살하는 사람도 많을까? 역사하는 곳에 사단이 시기해서 역사를 많이 해요. 우리가 알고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참 말이요. 최태영 선교사한테 오늘 전화가 왔어요. 그러면서 조영찬 얘기 들었다면서 하면서 그러는 거예요. 너무 기가 막히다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저기 마산의 김진규 목사님이라고 그분하고 최태영 선교사하고 조영찬 목사하고 서너 명이 같이 뭐 있었나 봐요. 그러고 이제 아침 일찍 조영찬 목사만 부산 집회 간다고 가버렸대요. 그러니까 김진규 목사님이 이제 눈 떠갖고 그분이 조영찬 목사님 사랑하거든요. 조 목사 어디 갔냐고. 아, 갔대요. 그러니까 썩을 놈 다리에 발병이나 나라 그랬다는 거예요. <laughs> 다리에 발병 나란 소리를 세 번을 했대요. 최태영 선교사가. 그러더니 오후에 전화 왔는데 다리 다쳤다고. <laughs> 너무너무 기가 막히다면서, 야, 농담으로라도 우리가 말, 특히 목회자 잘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 아, 진짜 그랬다고 놀라갖고 저한테 연락이 왔더라니까요. 여러분, 욕도 자녀들한테 잘해야 돼요. 진짜 잘해야 돼요. 그래서 두 번째, 사로잡혀간 백성이 돌아옵니다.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낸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들을 꺼내어 세어서 유다 총독 세스바살에게 넘겨주니. 이 세스바살은 달신은 아버지를 지키신다는 뜻의 사람으로 바사왕 고레스가 바벨론 포로민인 유다인으로 하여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하나님의 성전 재건하라고 명령했을 당시 유다 총독입니다. 유다 통치자로 임명되어 포로 당시 탈취당했던 성전의 성물을 돌려받아 성전 재건을 지원했습니다. 그 수가 금은 그릇이 모두 5,400개라. 이게 왜 바벨론으로 옮겨졌죠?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람들한테 자랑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교만해도 안 되고 낙심해도 안 되고 늘 동일해야 돼요. 뭐가요? 믿음이. 히브리서 13장 8절에 뭐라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한결같은 믿음. 언제요? 일단 젊음도 변하고 인심도 변하고 생활 패턴도 변하고 유행도 변하고 권세도 변하고 강산도 변합니다. 영원할 것 같지만 이 지구, 저 남극 얼음이 지금 막 녹고 있잖아요. 드디어 저 러시아란 나라가 어마어마한 부국이 될 수도 있어요. 남극에 묻혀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보물들. 그게 지금 그 얼음 때문에 손을 못 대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얼음들이 녹고 있어요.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쇄빙선이면 웬만한 얼음 다 뚫고 가더라고요. 개발하기 시작하면은 우리 상상을 초월하는 자원들이 그 얼음 속에 묻혀 있다네요. 근데 그 얼음 다 녹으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일이 아닐 거예요, 아마. 30m만 바다 수위 올라가도 우리나라 대부분 다 잠겨요. 그러나 다행인 건 우리나라 산이 많아가지고 산으로 가면 되는데 <laughs> 어쨌든 변하지 않는 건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성삼위 하나님. 우리가 믿고 의지해야 될 분 하나님. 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변질되지 않고 한결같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비천할 때나 존귀할 때나 믿음이 변치 않아야 됩니다. 바울은 빌립보 4장 11절 13절에 고백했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랬잖아요. 죽기 전에 좀 더 좋은 집에 살 걸, 좀 더 좋은 차, 그런 소리 하는 사람 한 명도 없다고요. 결국은 그건 다 지나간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일이 있어도 변치 않는 믿음이 가장 중요합니다. 둘째는 환난 때나 복될 때나 변치 않아야 됩니다. 다윗은 죽음의 위기를 만나도, 왕이 되었을 때에도, 혁혁한 공을 세웠을 때에도, 존경을 받는 왕이 됐을 때도 늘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신앙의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셋째, 가난할 때나 부할 때의 믿음이 변함이 없어야 됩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형편에 따라 신앙이 변질되고 변합니다. 갑자기 벼락부자가 되면 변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완전히 망해도 신앙이 무너져 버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굴은 잠언 30장 8절 9절에 말합니다. 나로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내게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함이니이다. 배불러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배고파서 도둑질할까, 그래서 나를 너무 부하게도 너무 가난하게도 마시옵소서. 넷째, 병들었을 때와 건강할 때의 신앙이 동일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17장에 보면 문둥병 환자, 나병 환자 10명을 예수님이 고쳐주세요. 몇 명이 돌아왔죠? 한 명 돌아왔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잊어요. 우리는 그만큼 은혜는 빨리 잊어요. 결론, 에스라서를 통해 붙잡아야 될 것. 첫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붙잡고 있어야 돼요. 광야 40년 가는 동안 그거 붙잡고 있어야 불신앙 안 하고 원망 불평 안 해요. 솔직히 원망 불평 안 하는 게 더 힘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많이 불평했냐? 그것도 아니에요. 크게 열 몇 번이에요. 근데 다 죽었어요. 정말 중요한 한순간의 불평, 불신앙의 불평이 40년 광야 생활하게 만들고 거기서 죽게 만들었어요. 100번도 아니고 열 몇 번 불신앙했는데 그 불신앙으로 다 망했다니까요. 그래서 불신앙은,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그랬어요. 예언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붙잡고 있어야 됩니다. 예레미야 예언대로 이스라엘 포로 생활을 청산하고 본토로 귀환한 것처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두 번째는 역사의 주권자 하나님입니다. 포로 귀환이 표면적으로 보기엔 바사왕 고레스의 정책에 의해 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 이면에는 선지자들을 통해 예언을 주시고 이를 이루신 하나님의 섭리와 손길이 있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심이. 진짜 지금 중국, 일본 난리가 아니에요. 중국은 지금 뭐 돼지 코로나? 거기에 또 돼지 열병까지 지금 뭐 돼지 구제역까지 발병했다네요.
오직했으면 어떤 분은 지금 노아 시대가 아닌가 이렇게 말할 정도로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욱 언약 붙잡고 그 역사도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세요. 셋째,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입니다. 1차 포로귀환의 지도자인 스룹바벨, 행정 외교 수완이 뛰어난 자입니다. 참 하나님 신기하죠. 제일 처음 포로귀환할 때는 이게 가장 중요해요. 행정과 외교. 그래서 갖고 올 거 최대한 갖고 가야 되니까요. 이승만 대통령이 초대 대통령이 된 게 어떻게 보면 참 다행이에요. 미국 원조 끌어낼 대로 끌어내야 되거든요. 그러나 2차 포로귀환의 지도자는 에스라입니다. 이제는 뭘로? 신앙개혁, 신앙을 단단하게 만드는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완벽하게 인도해 가시는지. 스룹바벨은 성전 재건자로, 신앙개혁자인 에스라는 율법 지식 및 종교 지도력이 탁월한 사람으로 이스라엘의 신앙 부흥을 이끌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삶에 함께 하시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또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포로 회복의 언약을 주신 에스라서를 통해 우리가 신앙 부흥운동이 또 우리 아름다운 교회에 일어나도록 축복하시고, 이방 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신 하나님이 마음 문을 여사 전도문이 열리고 말씀 운동이 일어나고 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마음과 생각을 굳게 지키사 변치 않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늘 승리하도록 축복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찬송 400.